행동의 첫 번째 단계가 말 끼어들기입니다. 그런데 그동안 말 끼어드는 것은 관심 끌기 이 목적을 두고 하는 거라는 것이 일반적이었어요. 그런데 좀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말을 끼어드는 애들이 많아진다고 하는 경향을 교사들이 느꼈거든요. 오늘 초등 상담교사인 둘째가 교 일 학년 수업을 했다는데 특별한 이야기를 들었어요. 올해 일 학년이 최근 사 년 동안 교직에 있으면서 가장 교사의 말에 끼어들지 않고 이런저런 엉뚱한 질문하는 것이 훨씬 더 적더라고 했어요. 그러면서 그 이유가 뭘까를 초등교사 출신인 집사람과 얘기를 하면서 문득 올해 일 학년 아이들은 공동체 생활하면서 코로나의 영향을 가장 덜 받아서가 아닌가, 다시 말하면 아이들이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을 다닐 때에는 코로나로부터 벗어난 시대여서 애들이 마스크를 벗고 살아서 다른 아이들과 소통이 잘 되어 사회화되었기 때문이 아닌가라더라고요. 그 말을 듣고 보니 코로나가 인류에게 미치는 영향이 이 정도로 크구나 느끼게 됐습니다. 그리고 한편으로 말 끼어드는 아이들이 느는 것은 또 다른 차원은 있다는 이야기도 합니다. 전반적으로 말 끼어드는 아이들이 느는 이유는 지금 우리 어른 세대는 어른끼리 얘기를 하면 애들은 끼어들지 않는 것이 예외였어요. 버르장머리가 없는 것이었습니다. 요즘 핵가족 시대의 부모님들은 만약 애가 뭔가 엄마 아빠가 얘기할 때 와서 얘기를 하면 끼어들면 안 되지 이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대화를 멈추고 아이의 말을 경청해 주는 그런 태도를 보이신다는 거죠. 그래서 아이들이 학교나 유치원이라는 공동체에 가서도 어른이라고 생각되는 사람이 말을 한다고 해서 말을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없는 것 같다고 생각하더라고요. 그 말도 상당히 의미심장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어른들의 문화와는 다른 것이잖아요. 옳다 그르다가 아니라 이 아이들은 어른이 얘기를 해도 자기 얘기를 할 수 있는 문화 속에서 큰 아이들이어서 말 끼어드는 경우의 예절에 대해 아이와 혹은 학부모와 다 같이 규칙을 정하고 협약을 맺어나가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거기에 얘기가 조금 더 발전해서 요즘 이건 뭐 우리 둘째 상담교사의 말입니다만 요즘 엠지세대 중에는 열 명 중에서 세 명은 정상적인 소통 방식이 익숙지 않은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. 그런데 그것도 역시 코로나의 영향이 아닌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사람을 마주치면 인사를 하는 게 기본인데 인사를 안 하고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. 열 명 중에서 세 명 정도가. 이건 엠지세대의 특징이라고 라고 하기보다는 이것도 코로나의 영향이 아닐까 싶어요. 코로나 때 마스크 써서 눈만 보여 사람이 누군지도 잘 모르는데 무슨 인사하는 습관이 들었겠어요. 그런 것이 많이 다르다. 그럼 이게 바람직하냐 이 부분은 생각하고 바꿀 부분은 또 바꿔 나가야 되겠죠. 그런 의미에서 저는 오늘 그동안 제가 해온 라이프 스킬 즉 사회적 기술 학습지 제가 백칠십여 종을 인터넷에 공유를 해놨습니다.
그런 정말 자잘한 삶의 기술인데 그러나 그것이 결여됐을 때 상대방이나 혹은 그 주변의 사람들과 갈등을 일으키게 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다루는 학습지를 좀 더 활발하게 활용해야 되겠다. 또 하나는 이제 종래 신문 종래 신문이 실은 무슨 전달 사항이라기보다는 글로 하는 잔소리의 수단이기도 하거든요. 그냥 사람이 얼굴 대놓고 이렇게 정색하는 거 요즘 애들 엄청 싫어합니다. 심지어는 엄마한테도 엄마 왜 이렇게 정색해 이 말은 엄마 싫어라는 의미를 담고 있답니다. 그래서 정색하지 않고 잔소리하는 방법으로 이제 종래 신문을 제가 만들고 이번에 통째로 원문을 보급하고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을 코로나라는 큰 위기를 겪었지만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툴로 쓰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라이프 스킬 학습지 그리고 종래 신문 이거를 활용해 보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. 애들이 개념이 없다고 속상해 하지 마세요. 제가 사십 대 때 최대 고민이 도대체 교사가 어디까지 해야 되는 거야. 교사가 부모야. 라는 거였습니다. 수직선상에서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헷갈리다가 그러다가 어느 날 전통적으로는 부모가 했던 역할인을 지금 부모가 역할을 안 한다기보다 못하는 상황이 벌어진 거라면 그 대안으로 누가 그 역할을 해야 되냐는 생각이 들면서 정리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는 말 끼어드는 게 버릇 없는 것으로만 생각할 때는 지난 것 아닐까도 곰곰이 생각해 볼 때가 되지 않았을까요?